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음, 참 오랜만에 어, 탁구 영상을 찍으면서 어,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어, 체력이 많이 약해져서 어, 몸도 아팠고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못 찍은 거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찍을 내용은 이공일팔 어, 포핸드 커트 서브 넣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 생각입니다. 음, 포핸드 커트 서비스를 넣은 다음에 어, 회원님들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 저 또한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저와 함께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음, 우선 먼저 상대방이 리시브를 하고 있다면 먼저 이제 내가 일단 이제 드라이브를 공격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어, 이게 상대방한테 커트 드라이브 공격을 할 건지 아니면 어, 전진 드라이브에 대한 어, 파워적인 드라이브를 공격을 할 건지 이걸 먼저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한테 백사이드로 커트 서브를 강하게 찍어서 넣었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은 분명히 커트를 너 한번 쳐볼 테면 쳐봐라 하고 커트를 하쪽으로 찍어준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커트가 정말 세요. 보통 요즘 우리가 상대를 만나보면 어, 커트가 강한 커트는 중국 러버를 쓰는 분들이 커트를 하게 되면 어우, 커트가 이 임팩트만 강하면 어마어마하게 회전이 많이 돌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서브를 넣은 다음에 어, 오른, 그러니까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발이 따라가면서 어, 이 상태에서 커트가 많이 먹으니까 스냅을 강하게 뒤로 열어줍니다. 이런 느낌으로요. 자, 열어준 상태에서 볼을 두껍게, 볼이 맞고 떨어질 때쯤 두껍게 맞춰서, 이게 얇으면 안 돼요. 두껍게 맞춘다는 것은 내가 이 볼을 조금 더 강하게 건다는 의미거든요. 음, 스냅을 열은 상태에서 강한 임팩트로 너무 당기지는 말고요. 이 중심은 일어서면서 스윙은 앞으로 올라가면서 뻗어주게 되면 볼이 이런 느낌으로 쭉 뻗게 돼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한테 좀 더 강하게 어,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스냅을 열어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 이 상태에서 따라가죠. 이런, 이런 느낌으로요. 자, 자, 여기서 영상을 보시게 되면 보이실라나 모르겠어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하체의 힘을 잡아준 상태에서 볼을 강하게 때리면서 스핀을 주면서 그리고 맞는 순간에 잡아줘야 된다는 거.
이거는 제가 커트 서비스를 넣은 다음에 삼구 공격을 드라이브를 강하게 거는 방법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커트 서비스를 넣은 다음에 상대방이 커트를 줬다. 근데 커트가 너무 세요. 자, 이 상태에서 스냅을 열어준과 동시에 맞는, 그러니까 볼을 최대한 늦게 잡으세요. 자, 이번에는 그런 다음에 스윙을 맞음과 동시에 얇게 맞춰서 스윙을 위로 올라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 루프 드라이브가 되는데, 어, 루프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볼이 너무 많이 찍혔을 때는 내가 일부러 늦게 따라가서 뭐 몸이 늦다거나 그런 분들은 늦게 따라가서 밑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자, 몸이 위로 쭉 올려주는 느낌인데 여기서 당기지 말고 좀 더 바깥쪽으로 빼면서 위로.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볼이 두껍게 맞으면 안 돼요. 두껍게 맞으면 아마 하늘로 볼이 날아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맞춰서 몸을, 몸을 위로 올리면서 스윙도 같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런 느낌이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예. 그 대신 볼은 늦게 가면서 볼이 루프성으로 높게 올라오면서 뚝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분명히 이거를 어, 때리지는 못하고요. 아마 어, 그 볼을 보고 가볍게 눌러주면서 컨트롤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위에서 이제 전진 드라이브로 기다렸다가 그 다음 볼을 강하게 공격을 하는 어, 작전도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전진 드라이브는 스냅을 열어주지 마시고요. 스냅을 열, 스냅을 열면서 닫아준다는 거. 그래야 볼이 날아가지 않고 이대로 맞으면 날아가니까요. 전진 드라이브는 이 상태에서 열어주면서 숙이고, 그리고 상체는 밑으로 처지지 않고 그냥 옆으로만 빠져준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만. 자, 옆으로만. 이게 전진 드라이브고요. 자, 반대로 커트 드라이브는 이 상태에서 스냅을 열어주고 자세가 좀 더 드라이, 스윙에 의한 왼쪽의 중심이 내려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면서 상체는 살짝 올라가면서 임팩트를 주고요. 그래도 중심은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스윙은 앞으로 나가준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중심을 위로 가지 않, 아니 옆으로 확 틀지 않고 약간 위로 간다는 것은 정말 내가 이 드라이브를 한 방에 끝내면서 결정을 내는 게 아니라 좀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걸면서 어, 실수가 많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걸면서 이렇게 파워 있게 내 임팩트로 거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다 보면 실수가 좀 적다는 거. 어, 제가 요즘 어, 회원님들하고 게임을 많이 해보지만 절대 내가 서비스를, 서브를 넣고 상대가 리시브를 하게 되면 먼저 힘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 마음 같아서는 뭐 선수 시절 때는 막 몸을 잡아놓고 다 제끼고 싶지만, 어, 내가 볼의 타이밍도 잘 안 보이고 상대를 파악하지 못했다면 서브를 넣고 그 다음 정도는 힘을 빼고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 그러한 부분을 좀, 음, 어, 내가 상대를 잘 알지 못하면 내가 생각한 대로 볼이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힘을 빼고 한 방보다는, 음, 내가 정확하게 볼을 보고 볼을 처리해야 된다는 거. 그 부분이 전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동안 뭐 제가 로봇 핑퐁을 이용해서 막 연습하는 장면, 뭐 볼을 뭐 어떻게 걸어야 되는 장면 이런 거보다는, 음, 탁구를 조금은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하고 게임을 하고 나에 대한 이런 게임에 대한 시스템을 생각을 하다 보면 나에게 정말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어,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내 탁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와중에 이제 내가 커트 서브를 넣고 상대에게 어떠한 시스템을 가져갈 건지는 앞으로의 과제인 것 같아요. 음, 이 포핸드 커트 드라이브나 전진 드라이브나 항상 제가 회원님들이 이제 레슨을 하면서 가장 헷갈려하는 것이 이 각도인 것 같아요. 보면은 잡아서 내가 분명히 커트 드라이브를 스냅을 열어서 두껍게 맞춰서 걸고 나서 그 다음 볼이 빨리 오게 되면 꼭 이러한 부상사고 또 내려서 커트 드라이브를 또 내리세요. 그러면 아마 그 다음 볼은 분명히 하늘로 위로 날아가게 되거든요. 항상 커트 드라이브를 걸고 나서 그 다음 볼의 전진 드라이브는 내가 포핸드를 친다는 느낌에서 라켓 각도를 숙이면서 옆으로만 빼줘야 된다는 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전진 드라이브가 이루어진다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커트 드라이브는 중심이 낮아지고요. 자, 왼쪽으로 낮아지면서 이렇게 기울어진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백스윙은 이런 느낌이고, 전진 드라이브는 기울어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만, 약간은 기울어지겠지만 옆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드라이브를 연속, 연속으로 연습하게 되면 항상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하나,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좀 더 내가 커트 드라이브를 걸고 전진에 대해서 전환을 할 적에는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서, 커트 서브를 넣고, 어, 드라이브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다른 뭐 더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을 한 분을 초청을 해서 하고 싶지만, 어, 이런 늦은 시간에 영상 촬영을 하려면 다들 피곤하고 그런 와중에 저 혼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면서요. 자, 오늘도, 어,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은 열심히 레슨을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시청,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박창규 탁구실의 박관장 힘이 납니다. 자, 오늘, 오늘도 이제 날씨가 좀 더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음, 박창규 관장 앞으로도 이공일팔 이공일팔 탁구 레슨 더 열심히 촬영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